서울이라고 믿기 어려운 숲 전망의 아파트. 과연 이곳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영국과 미국에서 유학 후 각각 귀국해 이태리 명품 패션하우스와 국내 굴지의 패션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패션피플 부부의 송파구 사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화이트톤의 미니멀한 장을 짜 넣어서 수납의 여유를 주었고요. 유리 센서 조명을 설치해 분위기를 잡아주었습니다. 무게감 있는 무늬목 중문에는 유리를 넣어 답답하지 않게 연출해 주셨네요. 일곱 살 공주님의 방은 확장 베란다 공간을 놀이공간으로 활용해준 아이디어가 좋네요. 이곳에 사랑스러운 화이트 샹들리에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따님이 아주 만족해한다고 해요. 깔끔한 화이트와 원목 가구로 꾸민 고급스러운 주방에 빈티지풍의 펜던트로 공간의 분위기를 더해 주었습니다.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공간에 식탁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어 아주 만족해 하셨고, 조명이 과하지 않을까 고민되었는데 설치하고 나니 너무 잘 어울려 좋으셨다고 합니다. 세면대 위 공간도 골드 컬러의 라운드형 거울과 유리 조명으로 통일감 있게 설치하셨네요. 세면대 코너에 펜던트 조명을 설치하면 욕실이 한층 감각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실력 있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와 패션피플 집주인의 감각으로 완성된 사십 평대 아파트를 보여드렸어요. 자세한 내용은 본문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